42, 42는 떠가지고 했는데 이게 11이란 말이야. 존나 꼴보기 싫네 이거. 11인 거 보니까. 엘릭서를 내가 처음 깎아본단 말이야. 근데 깎아보니까 와, 이것도 진짜 운빨이 그냥 이벤트로 받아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은데, 이게 뭔가 사람이 또 이게 간사한 게 무료라고 해도 존나 안 뜨니까 열받더라 이거. 어차피 근데 또 영웅 엘릭서고 나중에 이제 전설 엘릭서 깎으려면은 어차피 이건 거쳐가는 단계라서 과하게 이렇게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해. 보면 옵션도 이게 씨 운빨이 이래서 안 좋아. 이 아줌마, 가운데 할아버지, 그리고 저기 멀리 끝에 있는 저 아저씨가 존나 양아치더만. 옵션을 그냥 그지 같은 것만 줘. 근데 이거 두 개는 같은 거 같은데 옵션이 이거는 이제 성공률이 25%고 이거는 100%인가 보네. 조언도 근데 너무 짜다. 이게 두 개밖에 안 되냐. 한 세 번, 네 번은 좀 해주지. 아, 진짜 셋 다 쓰레기 옵션 뜨잖아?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거 해야 돼. 그 다음 차라리 도박을 해. 그냥 공격력 이제 마이너스 2되던가 플러스 2되던가.
완성은 무척 흥미롭군요.
제발! 자.
마무리되었어요.
아유씨. 그나마 이게 조언도 원래 여기서 쓸 수 있더만. 근데 아까 거기 이거 옵션 바꾸는 거에서 조언을 다 써버려가지고 여기서는 또 못 써요. 대성공이 10%란 말이야. 근데 이게 7% 올린다고 17%밖에 안 돼. 17% 이거 올리는 거보다 차라리 이거 그냥 도박하는 게, 어차피 이거 둘 다 도박이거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2가 몇 프로고 플러스 2가 몇 프로인지는 또 모르니까. 아, 나도 근데 이거 진짜 미치겠네. 이게 도박이 이래서 무서워. 와, 이게 함부로 이게 건들면 안 되는데 자꾸 건들게 되네. 공격력 효과를 2단계 연성해드리죠. 기회를 두 번 소모? 아, 근데 이게 두 번 쓰면서까지 이렇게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고. 이번 연성에는 비용이 들지 않을 거예요. 이게 비용이 안 든다는 게 연성 기회도 포함인가? 그걸 모르겠네. 아, 한번 해보자.
좋은 선택이에요.
연성 기회 일단 8회 가능이거든. 과연 주나요? 아, 주네?
마음에 드나요?
연성 기회는 그게 포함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나둘씩 배워가는 거지. 아, 진짜 쓰레기 나왔어. 어떡해. 아, 고를 조언이 없어. 아, 진짜. 남은 모든 연성에서 물약 중독 효과가 연성될 확률을 5% 올려주지. 차라리 도박하자. 이거 어차피 망한 거 그냥 잃을 거 없어, 나. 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잃을 거 없는 사람이거든요. 어차피 망했으니까 그냥 이거 가. 아무거나 제발 물약 중독 회피 달인 이것만 아니면 돼. 진짜 이거 셋 중에 1번, 4번, 5번 셋 중에 하나만 되나. 아, 그 다음에 이제 봉인. 아, 물약 중독 일단 봉인해. 제발, 제발 진짜. 아, 왜 쓰레기만 자꾸 오르냐. 이 좋은 거 3개나 있는데. 근데 솔직히 그냥 무지성으로 하긴 해야 돼. 왜 괜히 이렇게 힘들이잖아? 그럼 오히려 더 안 돼. 그냥 바로바로 갈게요. 스피드하게. 제발 이 아니 씨발 진짜 무력화만 진짜 3개 쳐오른 거 맞냐 이거? 어? 야 나이스. 힘 효과와 무력화 효과의 단계를 바꿔준대. 와, 야, 진짜 개꿀.
날 믿어줘서 고마워.
야, 좋은 거 떴다. 와, 나이스. 근데 이게 혼돈의 힘이 축적된다는 게, 잠깐만, 나 설명 읽어보자. 이게 혼돈의 힘이구나. 아니, 나는 이게 뭔가 했거든? 선택하지 않은 현자에게 혼돈의 힘이 축적된다. 혼돈의 힘이 축적된 현자의 조언을 선택할 경우 연성 완료 시 축적된 혼돈의 힘이 모두 사라진다. 그러니까 그거네. 그냥 얘 선택하면은 나머지 이제 두 명의 이런 게 오른다는 것 같은데? 최고 단계 효과 한 개를, 한 개의 단계를 전부 다른 효과에 나누도록 하죠. 나눈다고? 나누는 거 별론데. 아, 이건 내려 이거.
후회하지 않을 걸세.
한 이거 하고 3번 남았거든 지금.
나쁘지 않아.
아, 뭔가 아쉽다 이거.
어떤가?
아, 자, 이번엔 진짜 이제 남은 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가자.
마무리되었어요.
와, 이 아저씨 뒤에 진짜 거의 초사이언인데? 뭐 뒤에 이게 이펙트가 생기는구나. 어차피 망했는데 그냥 해, 질러.
좋은 흐름이야.
몰라, 알아서 해주세요 그냥. 예. 현자는 묵상에 빠져있다. 아저씨 그냥 빠지면 안 돼요? 그냥 좀 빠져주지. 아저씨 진짜 고개 돌린 거 봐라. 와, 실패해놓고 고개 돌린 거 봐. 와, 열받아 죽겠네 진짜. 에휴, 몇 개 남았냐 지금?
좋은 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남았는데, 아, 제발 진짜 한 두 개라도 좀 건지게 해줘 제발. 와, 무기 공격력 하나 나왔네. 좋은 거. 탈출의 다리. 진짜 탈출 마렵다. 회피의 달인, 방랑자. 진짜 이씨. 꺼져 꺼져. 아니야. 아, 이거 3이나 4 좀 가고 싶다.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존나 어렵네. 4단계 이거 갈 수 있는 건 맞아? 뭐야 이거는. 나는 이건 또 처음 보네. 모든 효과의 단계를 아래로 한 슬로 이동시킨다고? 이 조언을 선택 시 모든 엘릭서 효과의 단계가 정해진 방향으로 한 칸 이동한다.
좋은 선택이에요.
날 믿어줘서 고맙군.
달인 존나 좋아하네 진짜. 회피의 달인, 탈출의 달인, 어? 아주 그냥 달인들 납치했어 그냥. 어? 달인만 존나 나와 그냥. 폭발물 달인. 진짜 이게 약간 포기하게 되네. 아, 쓰레기들 옵션만 존나 잘 오르고, 뭐 힘이랑 공격력 이런 거는 진짜 그냥 아주 그냥 배제해놓고 그냥 지들끼리 그냥, 어? 이게 그냥 사기꾼 집단이네 여기. 어? 여기 그냥 사기꾼 집단이야. 임의의 효과 하나 봉인하는데 만약에 진짜 나 여기서 힘이나 공격력 둘 중에 하나 봉인되잖아. 얘네들 집 찾아가가지고 문 앞에다가 진짜 똥 쌀 거야. 어디 한번 해봐. 어.